둘 다 좋아.
이것만 녹화된 뭔가 좀 이상할 것 같아.
자, 이제 뭐 배우냐면 인수정리를 배우는 거야.
예.
뭐 복습하는 거지, 배운다기보다는. 인수정리가 뭐야?
인수를 정리.
야, 이씨. 인수를 정리한 거냐? 대가리를 박아라. 대가리를 박아라.
하하하.
뭐가 인수정리야?
어, 방식.
얘도 결국 나머지 정리야.
네.
응?
아, 인수정리니까 나눠 떨어질.
나머지 정리라고 똑같아. 그러지? 나머지 정리에서 우리가 어떤 fx를 x 빼기 알파라는 1차식으로 나눴더니 몫이 qx고 나머지가 r이면 이렇게 쓸 수 있잖아.
네.
근데 이게 나머지 정리에 이 r을 구하려면 여기다가 얼마를 넣어?
알파.
이제 알파를 넣으면 뭐가 나온다? 나머지 r이 나온다. 이게 나머지 정리인데 나머지 정리의 응용. 나머지가 0이다.
예.
뭐라고?
나머지.
나머지가 0이다. 다른 말로 나누어 떨어진다.
예.
나눠 떨어지니까 결국 어떻게 됐냐? 인수분해 됐잖아.
네.
인수분해 돼버렸어. 그럼 인수분해 된다는 말은 뭐를? X 빼기 알파를 인수로 받는 거야. 인수로 받는다. 그래서 결국 F에다가 알파를 넣었더니 0이 나오면 fx는 x 빼기 알파라는 인수를 갖는다.
예.
이게 인수정리라고. 응? 또 x 빼기 알파라는 인수를 가지려면 알파를 넣어서 0이 나와야 된다. 이게 인수정리인 거라고. 그러니까 나머지 정리하고 다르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고.
예.
인수정리는 나머지가 0일 때의 정리다 라고 생각하면 돼. 우리 교재 162번 x 플러스 1로 나눠 떨어질 때 뭔 말이요? X에다 마이너스 1을 넣으면 0이 나온다. 163번 삐리리가 x 플러스 1로 나눠 떨어진다. X에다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뭐가 나온다?
0.
0이 나온다. 164번 뭐요? 그놈이 x 빼기 1로 나눠 떨어지고 그놈이 x 플러스 1로 나눠 떨어진다. 뭐요? X자리에 2를 넣으면 0이 나오고. 그 말은 뭐요? F1 빼기 1이 0이 나오는가? 또 x 플러스 fx 플러스 1이 x 플러스 1로 나눠 떨어진단 말은 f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 0이 나오는가?
예.
그래서 이거 넘기면 각각의 식이 나와서 그걸 넣어서 뭐 하면 된다?
연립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옆으로 와서 인수정리인데 2차식으로 나눈데 이게 뭐냐면 저번 시간에 다시 한번 외워야 된다고.
예.
Fx라는 식을 gx로 나누면 몫은 곱하고 나머지는 더하고, 이 식에서 이 나누는 식의 차수, 첫 번째 gx가 1차식인 경우, gx가 2차식인 경우, gx가 3차식인 경우 세 가지 형태가 나오는데 1차식일 때 몫만 구해라. 보통 Q. 몫하고 뭐하고? 나머지하고 구해라. R. 유민이 어떻게 한다고? 몫이 아니지.
네.
어제도 이렇게 썼는데.
네.
어,
뭐 구해라?
네?
나머지 구해라 이거였다고.
연동 결국 된다 지금 이제.
그쵸.
아, 네.
뭐?
나머지 정리.
그래, 나머지 정리로 구하라 그랬고. 호연이 몫과 나머지를 구하려면 뭘로 푼다? 봐봐.
어,
저거하고 뭐 할래? 저거 놓고 뭐해? 안 외우려면.
조립제법.
조립제법을 쓴다 그랬고, 2차식일 때 나머지만 구해라.
그쵸.
몫과 나머지 구해라.
나머지 정리.
나머지를 구하는데 두 가지가 있다 그랬어.
나머지 정리.
인수분해가 되냐, 인수분해가 안 되냐. 인수분해가 되면 나머지 정리를 쓴다 그랬고, 인수분해 안 되면 실제 나눗셈.
나머지 정리. 예. 그냥 실제로 나누는 거죠.
얘도 실제
나눗셈.
나눗셈.
공식.
3차식은 공식인데 이것도 인수분해가 이렇게 세 개로 되는 형태는 그냥 나머지 정리 쓰면 돼.
예.
왜냐면 식을 세 개 구할 수 있는 거거든.
음, 음,
이게 하나, 둘, 세 개 나오면 3차식으로 나오면 나머지가 뭐라고 써? 이렇게 쓰잖아. Ax의 제곱 bx 플러스 c라고 쓰잖아.
예.
너네 만렙에 3차식으로 나눌 때 문제가 이렇게 나왔던 거 아까. x세제곱 빼기 x로 나눈대. 이렇게. 그럼 얘가 얘로 나누면 몫이 뭔가가 나오고 나머지가 몇 차식이요?
네.
이렇게 3차가 나눴으니까 2차식 이렇게 쓰고, 모르는 게 하나, 둘, 세 개인데 여기서 x제곱 빼기니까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해서 이렇게 세 개씩 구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얘는 나머지 정리 쓰는 거고, 이게 아니면 공식 사용하는 거 알려줬네. 이걸 딱 외우라고. 그래야지 문제를 보자마자, 예를 들어서 옆에 우리 165번도 여기 지워버리고, 165번도 결국 나머지 정리해서 했던 유형인데 그냥 나머지가 0이다를 다른 표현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쓴 거야. 그래서 165번을 보면 x 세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x제곱 빼기 3x 플러스 2로 나눠 떨어지니까 이렇게 쓸 수 있잖아. 근데 얘가 뭐가 된다? 2차식으로 나눈 거잖아, 지금. 2차식으로 나눈 건데 인수분해가 되잖아. x 빼기 2, x 빼기 1 이렇게. 그러면 보시다시피 여기 모르는 게 몇 개요? 두 개잖아. 얘를 0으로 하는 값 대입하고 얘를 0으로 하는 값 대입하면 두 개를 연립하면 AB 구할 수 있네.
네.
그러니까 인수분해 되니까 뭐 한 거야? 나머지 정리 쓰는 거야. 근데 나머지 정리에서 특이하게 나누어 떨어지니까 여기에 나머지가 없는 거라고. 예를 들어서 이게 나머지가 이렇게 있었어. 3x 플러스 2. 그래도 인수분해 되니까 뭐 한 거야? 그냥 나머지 정리 쓰는 거야. 2 넣고 1 넣어서 산수 계산하면 되지. 앞에서 다 했던 내용이요. 그래서 166, 167도 다 어떻게 되냐 지금? 인수분해가 되잖아. 맞냐? 인수분해해서 식 쓴 다음에 해주면 되는 유형이다. 그래서 저거를 외워야 된다고. 그래야지 내가 이걸 보고 먼저 한번 쓰고 먼저 식을 한번 써. 너네 171번 한번 도전해봐.
네.
식을 아까 나눗셈 식, 이 나눗셈 식을 한번 쓰고 요 나누는 gx가 1차식이냐 2차식이냐 3차식이냐 몫과 나머지를 구하냐 나머지를 구하냐 그거에 따라서 또 인수분해 되냐 안 되냐의 어떤 이런 상황에 따라서 푸는 방법이 다 정해져 있다고. 아, 여기가 맞는 거죠? 옆에가 잘 보이는 건가? 칠판이? 얘랑 똑같은 건가? 다른가? 너네 수업 보통 어디서 했냐?
여기요. 내가 가끔 저기서 하기도 했어요. 예전에.
저기 있으면 쩌렁쩌렁 울릴 것 같은데.
어디서?
메아리 울리는 거 아니야, 메아리.
공간이 너무 작아가지고.
2인큐 때 있죠, 2인큐 때.
했냐고!
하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하고 있지 뭐 문제를 풀고 있냐?
자, 얘가 뭐가 되냐?
잠시만요.
X 플러스 1과 X 마이너스 1.
인수분해가 되잖아. 이것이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로 나눴을 때 나눠 떨어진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쓴 거야.
네.
그럼 인수분해가 되니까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서, 인수분해 되니까 2차식에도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서 얘를 0으로 하는 값하고 얘를 0으로 하는 값을 넣을 거야.
예. 예.
그럼 마이너스 1을 넣으면
예.
1마 f 마 1은 0이네.
0.
그러면 2를 넣으면 1마 f1이 0이네.
0.
즉 뭐를 알려주고 있는 거야?
F의 마이너스
f 마 1은 1이다. f1은 1이다.
1이다.
이거 두 개를 알려주고 있는 거라고.
그쵸?
두 개를 알려주고 있네? 얘는 2차식인데 인수분해가 안 되네?
네.
완전 제곱식은 식이 하나밖에 없잖아.
마이.
마이를 넣을 수밖에 없으니까. 근데 여기 fx는 몰라. 근데 뭐라 했냐? fx 플러스 8은 이걸로 나눠 떨어진다 해서 식을 이렇게 세웠어.
0. 1. 네.
맞냐?
네.
그러면 이렇게 인수분해가 안 되는 식일 때는 실제로 나눠서 내가 나머지를 구할 건데 이 식 자체를 모르잖아.
예.
근데 문제에서 그러면 이 문제는 뭐다? fx가 3차식이다 라고 알려준 거야. 밑줄을 쳐놔 3차식 다 동글뱅이 쳐놔 3차식.
어디지?
맨 처음.
그러면 3차에다 숫자를 더해도 3차잖아.
네.
예.
3차를 2차로 나누면 뭐 혹시 먹었어? 1차식이겠지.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야.
아.
그러면 여기서 아까 두 개 구해놨잖아. 이놈하고 이놈 두 개 구해놨으니까 여기다가 뭐를 넣어? 마이너스라고 2를 넣으면 연립해서 완성할 수 있네.
네.
그러니까 문제의 흐름이 다 내가 필요한 거를 저 식에서 적당히 구하고 이거 두 개를 써먹어야 되는데 그냥 원래 해법으로는 이 식이 뭔지를 알아서 내가 이걸로 나눠줘야 되는데 모르는 상태니까 저거를 구하려면 모르는 상태에서 구하려면 3차식이라는 조건 때문에 여기다가 ax 플러스 b를 쓸 수 있다고. 그 다음에 미정계수가 두 개니까 식이 두 개 필요한데 위에서 식을 두 개 알려줬네. 그렇게 해결하는 터프 가이의 문제였고 171번.
와,
다음. 그럼 봐라. 170 요거 지우고 여기 173번을 한번 해볼까? 똑같아. 유형이 다 똑같아. 173번은 써봐. 일단 x세제곱 플러스 ax의 제곱 빼기 7x 플러스 b를 x 빼기 1의 제곱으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진대. 이 말이지? 저렇게 일단 나눗셈식으로 썼다고. 그 다음에 봐봐. 식이 다 나오고 나머지를 구해라. 나 여기다 미정계수를 넣어주고 나머지를 알려주는 거나 똑같다고. 이거를 알려주고 얘를 구하는 거냐 아니면 얘를 알려주고 얘를 구하는 거냐의 차이라고. 똑바로 해서 할래 아니면 거꾸로 해서 할래. 더하기냐 빼기냐 곱하기냐 나누기냐의 차이요. 앞에 거 알고 뒤에 거 구하냐 뒤에 거 알고 앞에 거 구하냐의 차이라고. 그럼 결국 얘는 뭐야? 저게 인수분해가 되지만 인수분해가 된다는 말은 우리가 뭐냐면 두 개의 식으로 하나 두 개의 식으로 돼야지 얘를 0으로 하는 값 얘를 0으로 하는 값 이렇게 대입을 하지. 여기는 인수분해가 안 되는 거야. 즉 완전 제곱식으로 돼도 식이 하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못 구한다고. 얘는 뭐냐? 완전 제곱식이 식이 하나밖에 없네. 얘를 0으로 하는 값을 대입하더라도 1만 넣으면 식이 하나밖에 안 나와. 그러니까 못 구하지. 그럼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다시 해봐야 돼.
뭘 다시 하냐고 그러니까. 어? 어떤 식을 똑같다니까. 이게 모르는 게 여기 있냐 여기 있냐 차이요.
항등식?
어? 얘를 x 빼기 1의 제곱으로 나눴더니 나눠 떨어진대.
그러면 AX 플러스
근데 x 빼기 1의 제곱이 2차식인데 두 개의 식으로 인수분해가 안 되는 거라고. 근데 나머지가 0이라는 걸 안다고.
직접 해보는 거예요?
그럼 그래 실제 나눠야지. 당연하지. 어?
와,
얘를 x세제곱 플러스 ax의 제곱 빼기 7x 플러스 b를 뭘로 나눠? x제곱 빼기 2x 플러스 1로 나눠.
예.
그럼 이게 x 세제곱 빼기 2x의 제곱 플러스 x 빼면 a 뿔 뺐으니까 a 플러스 2의 x의 제곱 빼면 마이너스 8x 플러스 b 이거네.
됐냐?
예.
그러면 뭐 a 플러스 2여야 된다고. 그래서 여기가 a 플러스 2의 x제곱 빼기 2배 a 플러스 2의 x 플러스 a 플러스 2 이렇게 되지. 이렇게 하고 빼면 나눠 떨어지니까 없어야지.
예.
그러니까 요거 똑같으니까 사라졌고 이것도 똑같아야지 사라지지. 마 8이 마 2에 a 플러스 2여야 되고 그다음에 b가 a 플러스 2여야 되네. 그러면 얼마냐? A는 2냐? B는 얼마냐? 4냐? 그래서 A가 2고 B가 4다 이렇게 구하면 된다고. 그래서 어떻게 알았어?
G6점 나눠봐라.
곱하라고 해놨다고. 됐냐?
예.
근데 이제 잘 봐라. 이것만 하면 되는데 잘 봐. 여기서부터 살짝 응용. 자, x 빼기 1의 제곱이라는 완전 제곱식으로 뭐 한 거요? 나눈 나머지 정리야. 완전 제곱식으로 나눴을 때의 나눠 떨어진다. 나머지 정리라고. 얘를 이제 지울게. 얘를 x 빼기 1, x 빼기 1이라고 쓸 수 있네. X 빼기 1의 제곱은? 맞아? 그러면 1차식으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지네.
예.
얘가 몫이고 1차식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해라. 어떻게 푼다? 조립제법으로. 실제 나누는 것보다 조립제법이 훨씬 쉽네. 3차, 2차, 1차, 상수. X 빼기 1로 나눠 떨어지니까 1, 1, 1, A 플러스 1, A 플러스 1, A 마 6, A 마 6, A 마 6 플러스 B.
와,
얘가 뭐가 나와야 돼?
0.
0이 나와야지 나눠 떨어지는 거고. 얘가 지금 뭐야? 몫이야, 몫.
네.
그 몫이 지금 뭐냐?
XY.
이거잖아, 이거.
네, 그쵸.
그 몫이 다시 뭘로 나눠 떨어져?
1,
X 빼기 1로 나눠 떨어져. 한 번 더 해라, 이 말이요. 1, 1, 1. A 플러스 2, A 플러스 2, 둘이 더하니까 2A 빼기 4.
4,
얘도 0이 나와야 된다.
0.
그럼 A는 얼마요?
와,
2고 B는 얼마요? 4. 똑같이 바로 나오네. 이게 쉽냐?
와.
나눗셈 하는 게 쉽냐?
당연히 나눗셈 하는 게 쉽죠.
나눗셈 하지 않는 게 쉽습니다.
당연히 조립제법 하는 게 쉬운데 이런 생각을 할 줄 아냐 모르냐라고.
조립제법.
그러려면 풀이법이 정해져 있다니까.
외워야겠네요.
졸리냐 이게? 잠이 오냐 지금? 이 심각한 문제를 하고 있는데?
와, 진짜 신나네요.
어? 풀이법이 이렇게 정해져 있으니까 내가 어떤 꼴이고 뭐를 구하라고 하고 똑같다고. 여기다가 모르는 거 놔두고 나머지 구하냐, 아니면 이거 알고 나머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나머지 구해라 똑같고, 미정계수냐 아니면 나머지냐의 차이고, 어?
예.
그 다음에 나눠 떨어진다라는 것도 어차피 그냥 나머지가 0이다. 나머지 전개 써먹어봐라 이 말이라고. 그러니까 이 세 개의 꼴만 외우면 된다고. 그러니까 보자마자 너네가 딱 풀어낼 수 있으면 되고, 물론 여기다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으면 좋지. 응? 근데 여기다가 뭐 어쩔 때는 어떻게 하고 어쩔 때는 어떻게 디테일하게 쓸고 내 머릿속에 있으면 좋겠지만 큰 틀에서는 이렇게 하면 된다고. 실제 나눗셈으로 해서 처음같이 풀어도 돼. 그건 본인이 선택하는 거. 근데 완전 제곱식일 때는 뭔가 더 유쾌한 방법이 있더라. 그 유쾌한 방법 너무 유쾌해서 유민이 잘나고 하더라.
네.
하품이 나오더라. 그걸 딱 기억하면 되지. 그래서 밑에 174번도 마찬가지고 이런 식으로 172번이 이제 다 나왔잖아.
전 누군지 몰라도 참
그냥 1차식으로 나눌 때 어찌고, 2차식인데 2차식이 인수분해 될 때 어찌고, 세 번째 뭐요? 완전 제곱식이니까 미정계수 두 개니까 1만 넣어서는 안 돼. 그러면 실제 나눗셈을 한다던가 아니면 조립배합법으로 해결해 주면 된다고.
좋네요.
그 다음에 이제 사실은 여기다가 또 하나의 방법이 있어. 어? 어차피 얘가 이걸로 나눠 떨어진단 말이야. 이거 곱하기 이거 꼴로 표현이 되니까 여기다가 x 플러스 모른다 이렇게 써도 해도 돼. 전개를 다 해도 돼. 왜냐하면 이 식하고 이 식은 똑같은 항등식이잖아. 그러니까 요거 전개해서 세제곱이 나오려면 여기가 x여야 돼 무조건. 그 다음에 이게 k, 그 다음에 전개해서 하면 되네. 근데 그 방법은 추천을 안 한다고. 방법은 있지만 추천도 안 하고 뭐 소개도 안 할 거야. 그런 내용이고, 그 다음에 이제 뒤로 넘어가서 우리 유형 20번, 유형 20번이 지금 뭐냐면 식을 변형해 놓고 뭐 다른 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도 여기 지우고 그냥 뭐 하면 된다? 검산식 형태로 쓰면 된다고. 결국 이 단어는 이렇게 쓸 줄 아냐 모르냐의 차이야. 이렇게 다 쓸 줄 알고 거기서 이런 경우들로 생각해주면 된다고. 자, 175번.
Fx 빼기 2를 x제곱 빼기 3x 플러스 2로 나누어 떨어진다. 그랬네. 뭐 해야 돼?
네, 인수분해 먼저 해요.
그렇죠. 인수분해가 되잖아. 그럼 인수분해를 해야지. X 빼기 2, x 빼기 1, q, x 이렇게.
네.
그러면 당연히 이걸 0으로 하는 값, 이걸 0으로 하는 값을 대입하려고 인수분해 한 거니까 F2 빼기 2는 0, F1 빼기 2는 0. 즉 F2는 얼마다? 2다. F1은 얼마다? 2다. 이 두 개의 식을 얻었다고.
네.
그럼 밑에 뭐 구하라냐? F x 플러스 2를 x, x 플러스 1로 나눠라. 인수분해 되네. 맞냐? 그럼 몫이 뭔지 모르고 나머지를 구하라는 거잖아.
네. 네.
이 식 다 알고 나머지 구하랬으니까 이 나머지는 2차식으로 나눴으니까 1차식. ax 플러스 b. 그럼 뭐 구하는 거? 인수분해 되는 2차식이었으니까 나머지 정리.
열리는
그지? 얘를 0으로 하는 값, 얘를 0으로 하는 값을 대입하라고.
네.
0 나오면 얼마냐? 0 나오면 얼마야? F2, 0 나오면 F2. 0 넣었으니까 쭉 사라지고 0 나오면 얼마야? B.
B,
근데 F2가 안다니까 얼마라고?
2,
2라고 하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넣을 거야. 마이너스 1 넣으면 얼마요?
1.
F1, 마이너스 1 넣으니까 여기 사라지고 마이너스 1 넣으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 B. F1이 얼마인지 알아? 2인지 알아. 이거 두 개 연립하라고. 그럼 나머지 끝났네.
A는 0이네요.
그러니까 어려울 것이 없어요. 어려울 것이. 옆에 지금 이 마프라고 너네 만렙하고 순서가 바뀌어서 조립제법 지금 뒤에 나왔는데 조립제법 다 할 수 있으니까 생략 넘어가시면 되고, 저번에 설명했잖아. 뭐라고? X 빼기 2로 나누냐 아니면 2x 빼기 4로 나누냐에 따라서 몫을 구할 때 요걸로 나눠야 된다 그랬어.
음,
이게 시험 문제 나온다고 기억하고, 그 다음에 뒤에가 그런 내용이고 유형 22번이 이건 조립제법이 지금 뒤에 나와 있는 형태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인수정리의 활용 해가지고, 너네 문제 풀 수 있는 시간이 많네.
예?
그죠? 지금 최대한 숙제 빨리 끝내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186번 수업을 빠른 속도로 했더니
빠른 속도로 가면 되지, 집에.
빠른 속도로 대가리 박아.
어이, 초보속 대가리가.
대가리를 박아라 얼른. 생선 대가리를 빨리 박아. 아무 생각이 없어.
F-1,
네.
F1, F2 이게 3이래.
이거 본 거 같은데? 예.
네.
이게 뭔 말이야? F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어도 3이고 F에다 2를 넣어도 3이고 F2를 넣어도 3이고 다 3, 3, 3이다 이 말이지.
3이죠. 그쵸?
이게 뭔 말이 돼?
인수다.
뭘 인수다요?
같다라고 풀어내는 거죠.
아이.
인수다는 뭐라 그랬어? F에다가 알파를 넣었더니 0이 나오면 fx는 저거 x 빼기 알파라는 인수를 갖는다. 이게 인수 정리였다고.
예.
근데 얘가 뭔 인수 정리요?
오. 그럼 뭘까요?
맞지? 인수 정리. 응?
Fx 마이너스 3.
0이 나오면 인수를 갖는데 3을 더해놨다고. 0이 나오면 인수를 갖는데 3을 더해놨다고. 0이 나오면 인수를 갖는데 3을 더해놨다고. 뭔 말이요?
3 빼면
Fx라는 식은 x 플러스 1을 인수로 갖고 x 빼기 1 부호 반대 부호 반대 부호 반대 x 빼기 1을 인수로 가져. 그럼 0이야. 근데 3이 나왔다고. 이 말이지?
네.
이게 인수정리의 활용. 그러면 189번에
무슨 소리지?
F1은 1,
아.
F2는 2, F3은 3. 이거는 뭔 말이요?
그 F에다 X 넣으면은
F1은 1이고 F2는 2고 F3은 3이래.
fx 마이너스 x는 0 이죠? 1 수밖에 없죠. 아닌가?
Fx는 x 빼기 1 인수로 갖고 2 인수로 갖고 3 인수로 가져.
아, 아,
이거 넣으면 얼마라고? 0이라고. 0.
네.
0인데 1 더했고 2 더했고 3 더했으니까 플러스 x 이거지. 그 숫자를 더해줬네. 또는 방금 한 게 맞아. 응? 뭐요? Fx 빼기 x는 0이 나오네. 이 식의 인수가 1하고 2하고 3이라고. X 빼기 1, x 빼기 2, x 빼기 3 이렇게. 그러면 fx는 하면 얘만 넘어오면 되잖아. 그게 이거네. 물론 문제에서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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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나와. 그러면 2고 4고 6이면 뭐겠냐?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아, X 마이너스 4, X 마이너스.
2, 4, 6이면 뭐겠어?
EX.
그렇죠. 2x지 여기가.
아, 그거 말한 거예요?
여기 2x지. 2, 4, 6이면.
네.
됐어? 그렇게 어떤 3차 다항식을 세우고 나머지는 해주시면 되겠다. 여기까지 해서 너네가 이제 숙제를 많이 진도는 더 빨리 나갈 수도 있어.
음,
근데 진도 나가면 숙제가 너무 많아. 너무 많으면 하기 싫어지겠지?
제대로 볼 수가 없죠.
아니지, 너무 많으면 하기 싫어지겠지.
네.
그런가?
네.
뭘 그래. 봐봐. 어제 그렇게 얘기했는데,
아이, 최소 기준치를 채워야죠.
아니,
그래서 일단은 인수분해 전까지만 진도를 나갈 테니까
근데 저 여기 막혔어요.
집에 가요?
뭐가 막혀?
저기, 저기에서,
그러면 좋긴 하겠는데.
되겠냐고.
뭐?
저기 있잖아요. 86번에. 저긴 이해됐거든요? 그다음 어떻게 해요?
저기가 뭔데 대체.
보면 되는 거 아니야?
질문의 요점이 뭐야? 뭘 어떻게 하냐고.
아니, 저기.
그 X, fx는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는 플러스 3이잖아요. 그거를 거기까지 이해됐어요.
그래가지고 문제에서는 fx를 x 플러스 2로 나눈 뭐를 구해라? 나머지를 구해라. 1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얘를 0으로 하는 값 f에다가 마이너스 2를 넣어라 이 말이네.
y죠. 네.
여기다가 마이너스 2 넣으라고. 됐냐?
대답을 해.
어? 됐어?
생각 중이에요.
뭐 생각 중이야?
아니, 설명을 들어.
됐어요.
어, 뻔했다.